거고 뭐 사회나 계급에 대한 이야기들 그런 것들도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메인 스-
음.
예, 벌써부터 막 유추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아, 너 스킬 궁금하다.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네, 제가.
오케이, 봅시다. 보자, 보자, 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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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써 재밌어, 벌써 재밌어. <laughs> 벌써 재밌어.
야, 이거 뭐 속도가 막.
왔다. 본캐. 오케이, 테스트 왔습니다. 그럼 스킬 하나씩 봅시다. Arts Cross Cut, 이건 뭐 그냥 평타겠죠? 그 다음에 Void Rush. 아, 이게 아까 그건가 본데요? 이게 이제 이동기. 오, 뭐야? 어? 쿨 타임이 십 초나 되는데? 연속으로 안 써지는데? 아, 근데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다음 레벨에 쭈네. 좀 많이 올릴수록 그런 건가 봐. 아! 아, 얘 도적이라 더블 점프가 아니라 트리플 점프네? 윗점, 트점 연계 안 되냐고? 한번 해볼게요. 어? 윗점은 안 되네요. 윗점하고 더블 점프는 안 되는데 윗점하고 대신 이걸로 하면 되지. 우효! 삼십이다! <laughs> 드디어 이씨. 우효 전직. Insanity. 잔상의 칼날을 덧대요. Void Rush 강화. 아, 이게 Void Rush 강화네. 이동기 강화. 어? 그 다음에 이거 쓰고 다크 사이트가 된다는데? 봐봐요. 아, 이러고 닥사네. 그 다음에 Arts Chrysanthemum. 이거를 쓰면은 Void Rush 재사용 대기 시간 오 초 감소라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동, 싹, 이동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아무도 안 맞히고. 아, 그냥 쓰기만 해도 초기화네. 우효! 어, Triple Bash. 이거는 이제 기본기고, 여기서부터 이제 hex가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Summon Charcoal이랑, 아, 이건 on off네요. 뭐요? 아, 봐봐. 아! 아, 여기서 hex 스킬을 사용해. 아, 이러면 이렇게 상태가 바뀌어서 삐용삐용 나가나봐. 이거 나가서 써보자. 따락, 따락, 딱. 약간 이렇게 한 다음에 hex 스킬을 써. 썼어. 아, 이러면 이렇게 날아가네. 이렇게 있으면 지가 알아서 나가나? 아, 요런 식으로. 아, 또 시커 같기도 하다. 애가 한 번 때리고 끝이 아니라 계속 때리네? 잠시만요. Insanity 하나 더 배우거든요? 아까 여기서 강화를 했었잖아. 한 번 더 강화가 되네? 어? 최대 연속 이 회 사용 가능. 봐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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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laughs> 손이? 이렇게.
<laughs> 야, 이거 봐봐. 님들 이거 봐봐요. 야, 개재밌어. 미쳤어. 그냥 그냥 졸라 재밌어. 사 차 전직 했고 스킬 한번 볼까요? 사 차 Arts Flurry. 오, 그 다음에 이제 Hex, Chakram, Split. 이거 아까 영상에 나온 그거 같은데? 어, 오! <laughs> 어, 범위가, 범위가, 범위, 범위 뭐야 이거? 아! 탈론이다! 다음, Void Blitz. 이거 그냥 한번 써볼게요. 어? 뭐야 이거? 이건 뭔지 잘 모르겠네. 이건 그냥 낙사용인가 본데? 그 다음 Desert Veil. 모래의 베일 속에 감춰 일정 시간 동안 무적. <gasps> 이거 그냥 생 무적 스킨인가 보다. 와, 이러면 그냥, 그냥 무적이야? 그냥 삼 초 동안 무적인데? 그리고 방금 제가 먼저 봤는데 Insanity, 이거 이제 삼 회 쓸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여러, 요렇게 <laughs> 방금, 방금 봤었는데? 간지 나는 듯? 와, 근데 이거, 아, 이게 소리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맞죠? 이 소리만 있었어도 더 재밌게 했을 텐데. 입으로 내달라고요? 오케이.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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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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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로록, 찡, 촥, 슉, 슉, 촥, 소로록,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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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찡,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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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슉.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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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니, 이게 더 나은데요? 데미지만 되면은 그냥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이거 너무 로망 없잖아, 이렇게 하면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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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이퍼 스킬 백육십짜리 하나 더 배우거든요? 이거 한번 볼까요? 오, 아, 오! 와, 이렇게 해서 계속 날리면 돼? 얘가 잡으면은 그게 생기네? 어, 막 이거 생기면 날리고. 오, 야, 이거 좋은데? 어, 솔직히 괜찮네. 아, 좋습니다. 자, 이러면 바로 전직 되나 얘도? 퀘스트 안 깨도 되지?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Hex. 아, Hex 스킬이네. 판데모니움. 혼돈의 영역을 펼친다. 어, 판데모니움은 공격 반사 상태의 적을 공격해도 피해를 입지 않는다.
오, 오, 그냥 이렇게 때리는 건가 보다. Void Burst. 이건 void skill이다. 일정 시간 동안 무적 상태가 되며 스킬 재사용 시 범위 내 대상 하나를 추적하는 연격을 수회 발동시킬 수 있다. 연격 종료 혹은 지속시간 종료 시 강력한 마무리 일격을 발동한다. 뭐야, 이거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는 거야? 오, 나 지금 사라졌어, 내 거 캐릭터. 오! <laughs>
아, 이거 뭐 속도가 막.
왔다. 본캐. 아츠, 아스트라. 오, 이건 십사 초짜리네. 고대 차크라를 불러야 한다. 아츠 스킬 적중 시 자동으로 발동된다. 약간 그건가 보네. 그 듀얼 블레이드. 딱 그 느낌인가 본데? 그러면 톡. 아, 오! 아, 이렇게 나오네. 다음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죠? 이건 Resonate네요. Resonate Ultimatum. 내재된 마력을 극대화하여 summon 차크리와 Resonate를 각성시킨다. 아, 이건 버프네. 이십 초짜리 버프인데 여덟 개까지 생성이 가능하네요. 원래 기존에는 여섯 개 생성이잖아. Summon 차크리가 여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 버프를 쓰면은 여덟 개까지 생성이 가능하대. 그래서 이제 Hex skill을 사용하면 일정 범위 내에 소환된 각성 차크리가 Resonate 두 개로 불, 분열을 한다고? 아, 원래 Resonate가 한 개가 나가는 게 이제 두 개로 나간다는 거구나. 버프 올리고 이거 꽃 깐 다음에 따다, 그 다음에 이거로 터트리고. 오, 야 봐봐. 아, 요렇게. 오, 계속 뭘 날리네. 오케이, 이제 주신 거 다 꼈거든요. 주신 거 다 꼈을 때 네, 레전더리 좀 많이 받았는데 이러면은 육백육십칠만? 야, 이거 <laughs> 못 깨면 접어야죠. 아니, 지금 이십이 성짜리 막 받아갖고 이거 못 깨면 이게 제가 사람입니까? 이거 그냥 오 번만 눌러도 깨지 않을까? Void Burst. 아, 일단 한번 때려보자. 어? 잠깐만, 이거 못 깰지도? 이러면 딜 되잖아. 그럼 이제 버프를 슬슬 올리고 버프 올린 다음에 꽃 소환하고 그냥 계속 소환해. 그 다음에 계속 연격으로 차크리 보내고, 네 하고 보내고 하고 보내고 하고 마지막은 <laughs> 아, 멋은 있어. <laughs> 근데 소리가 안 나네요. 소리가 안 나는 게 아쉽네. 아, 근데 재미는 있네. 봐봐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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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딱, 딱. 아, 이, 이게 맛은 있어. 어, 이게 맛은 있는데 괜찮겠지? 아, 이 친구 본캐 일단 오늘은 딱 요 정도까지 어 오 차까지 한번 맛보고 오늘 자고 일어나서 어떻게 할지 뭐 얘로 더 할지 그걸 좀 더 정해보자고.